안녕하세요. 구룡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대한 개념을 좀 짚고 넘어가 볼까 해요. 우리 몸에 대한 개념이기도 하고 또 우리 영혼에 대한 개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진짜 우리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예를 들어 우리가 태어날 때 이렇게 부여받은 이름 석자, 이름 두자, 이름 한자, 이런 이름들 말고 진짜 나의 본질, 진짜 나는 무엇인가? 사실 이 주제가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출가하게 만들었던 주제이기도 하죠. 저 역시도 진짜 나는 뭐지? 내 이름 석자 말고 나라는 사람은 진짜 뭘까? 나는 무엇을 위해 태어났고 태어나서 무엇을 행하려고 하는 걸까? 카르마, 업 이런 건 뭘까? 도대체 나는 뭘 위해 살아가고 있나? 에 대한 내용들도 조금 다뤄볼까 하는데요. 일단 이야기하기에 앞서 우리 몸의 개념이에요. 우리 몸은 참, 이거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이 관점에 대한 건데요. 이것은 오롯이 저의 주관적인 입장입니다. 제가 아무리 이런 영적인 깨달음이나 진리에 가까운 어떤 내용, 개념, 이론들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념이나 이런 사고방식들이나 사상 이런 것들은 오롯이 저의 것이고 저만의 세계관인 것이지 당신까지 이것까지 다 받아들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냥 소설이나 에세이 <laughs> 정도로 생각하고 보셔도 좋고요. 그냥 저런 사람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보셔도 좋아요. 그냥 정말 다른 세계 사람으로 보시는 게 편할 겁니다. 그러니까 꼭 저의 말이 정답이 될 수도 없는 거고 본인이 이거를 조금 받아들이고 여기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으면 얻어가세요. 하지만 이게 내 생각과 틀리다라고 생각이 들면 과감히 버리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의 생각을 존중하니까요. 자, 이런 관점 차이 짚고 넘어가고요. 자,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간단하게 우리가 옷을 입죠. 겉옷을 입잖아요. 그런 옷을 입은 형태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혼이 본체거든요. 우리 이 몸 안에 실제로 몸은 껍데기, 겉옷, 하나의 집, 왜 집이라고 표현하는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겉껍데기로 분류를 하는데 왜 껍데기냐면 우리의 이 영혼이 이 몸에 명령을 내리는 역할을 해요. 우리의 옷이 우리의 자의식을 가지고 스스로 옷이 막 움직이지 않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닥터 스트레인지의 그 뭐 망토 같은 것처럼 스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의지로 이 몸을 움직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은 행동을 하는 그런 하나의 껍데기로 작용을 하는 거고요. 실제 우리 본체는 우리 말로 영혼이라고 부르는 그런 존재인데 이 영혼은 또 다른 말로 신이라고도 불리고 또 다른 말로 귀신이라고도 불려요. 또 다른 말로는 악마, 천사 등등으로 불리죠. 모든 영적 존재는 이 영혼과 같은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과학 장비로 탐지를 해보면은 고에너지 집약체로 분류하기도 하거든요. 정말 고밀도의 강력한 에너지인데 사람마다 그 밀도의 차이 또한 다르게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한 가지의 에너지체로 분류하지 물질로 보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은 물질로 되어 있지 않고 물질계의 존재가 아닌 영적 존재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몸은 이 영혼이 주인이고 그리고 이 육신이라는 겉 껍데기는 하나의 옷이자 집으로 분류하는데요. 이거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삶 자체가 하나의 시뮬레이션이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떠한 게임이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게임에 접속을 합니다. 게임에 접속하면 우리는 처음에 캐릭터를 정하고 그 캐릭터를 키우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 껍데기를, 이 물질계에서 사용해야 되는 껍데기를 캐릭터로서 부여를 받고 그 캐릭터의 주인인 나라는 영혼이 이 캐릭터를 직접 컨트롤하고 움직이면서 이 캐릭터가 있어야만 그 게임 세계에서 활동할 수 있잖아요. 이 게임 세계, 이 물질 세계, 지구 행성에서 활동을 하는 겁니다. 이 지구 행성은 우리 영혼은 이 지구보다 조금 더 다른 차원에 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관여할 수 있는 세계관이 아닌 거죠. 물질 세계니까 물질로 이루어진 모든 것들은 물질에 관여되는 세계인데 이 물질 세계에서 물질의 상호작용을 하려면 당연히 물질은 물질끼리 작용을 해야겠죠. 예를 들어서 전기 에너지를 통해서 뭐 전등을 반짝반짝 한다든지 뭐 전등 끄고 TV 켜고 꺼고 하는 거는 뭐 비물질인 영혼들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왜 그 영화에서나 뭐 실제 사례들 보면 귀신의 장난인가라고 하는 것들이 뭐 전기작용을 많이 하지 걔네들이 뭐 바위나 막 짱돌 이런 거 들어서 우리한테 던지진 않잖아요. 그렇게 전기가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을 대부분 영혼이 작용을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영혼만으로 물질 세계에서 무언가를 하기에는 한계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우리 같은 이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 인간이라는 육신, 육체, 여기에 우리가 들어가서 이 육체를 가지고 이 물질 세계에서 어떤 상호작용을 하고, 누군가는 이 삶 자체가 노는 거고 누군가한테는 훈련이고 누군가한테는 수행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이 물질 세계를 우리는 누리기 위해서 이곳에 존재하는 것과 마찬가지거든요. 누군가는 아, 나는 삶이 정말 고되고 힘든데요. 저는 즐기러 온 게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한다면은 그럴 수 있죠. 이게 게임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 저렇게 스트레스 받고 뭐 욕하고 싸울 거면서 게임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 라고 이런 사례 본 적이 있죠. 막 게임하면서 막 키보드도 부수고 모니터도 깨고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게임을 하지만 누군가는 게임은 게임이다, 게임은 그냥 즐겨야지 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역시도 상대성 이론에 의거하여 관점 차이가 될 수 있고요. 누군가는 이 삶 자체가 고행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즐길 수도 있는 거예요. 난 정말 태어나길 잘했다 라면서 어쨌거나 이 이야기는 조금 뒤로 가고, 이렇게 시뮬레이션에 들어와서 내가 어떤 캐릭터를 이용해서 이 지구에 대한 체험을 하는 것과 같고, 저는 그런 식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거든요. 하지만 이 껍데기를 통해서 누군가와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상호작용에 좀 편리한 껍데기를 만드는 것 자체도 사실 하나의 재미 요소라고 저는 봐요. 우리 뭐 게임 하면은 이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해서 이 우리가 게임 속에서 사용할 나의 분신 같은 아바타 캐릭터들을 이렇게 꾸며가지고 사람들과 교우하면서 막 좋은 인상을 주고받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영화 아바타 보셨으면 이해가 빠르겠지만 그 아바타는 나비족의 육체가 있어야 그 나비의 행성에서 활동을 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 인간도 그 나비 행성의 육체 같은 느낌으로 지구 행성의 육체가 있어야 이곳에서 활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법으로 육체가 있는 자만이 이 지구에서 활동을 하라라는 법을 정한 거는 없어요.
법이라는 거는 인간이 만들어낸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인간이 아닌 육신이 없고 옷을 잃어버렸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 지구의 삶이 더 미련이 남고 여기서 뭔가 더 하고 싶고 이런 친구들이 아직 지구에 남아서 이 육신을 누가 버리고 가거나 육신을 누가 좀 나랑 나눠 쓸 수 있으면 내가 좀 같이 하고 싶은데, 같이 이 행성을 즐기고 싶은데, 나는 아직 이 고기라는 음식을 먹는 게 너무 즐거운데 라고 하는 애들이 이렇게 뭐 무속인 분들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제사밥을 얻어 먹거나 이러는 케이스도 있는 거고, 뭐 또 어디 빙의 현상을 통해서 이제 누군가의 이 옷을 빼앗으려고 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 옷을 뭐 빼앗는 조건이나 이런 것들은 또 추후에 후속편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해서 이 몸에 영혼이 들어오는지, 잘하면은 후속편이 아니라 이 영상에서 그냥 쭉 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한번 봐보시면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제가 통으로 편집을 하지 않고 그냥 쭉 내보내는 스타일이라 이야기가 이어지면 할 것 같고 너무 길어질 것 같으면은 다음 편으로 뺄게요. <laughs> 자, 일단 그렇게 할 거고, 이 몸에 대한 개념은 그런데 지금 하겠습니다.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이 집으로 설명하는 경우를 알려줄게요. 이 우리 몸을 하나의 집으로 표현하는 게 이것도 하나의 관점인데요. 우리가 어떤 집에, 아니, 우리가 우리 집에 들어왔어요. 근데 이 집이 원룸인 거예요. 그럼 이 원룸은 어때요? 한 명이 살기 적합한 곳이죠. 보통은 우리가 태어나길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원룸을 부여받고 태어나요. 이 원룸이 우리의 육체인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하나의 영혼인 거죠. 이 집은, 이 육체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좀 꾸며놔요. 이 집안 내부를. 뭐 내가 필요한 물건을 제자리에 두고 이렇게 정보가 다 있는데, 만약에 다른 영혼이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예를 들어 내가 우리 집 현관문을 열어둔 거예요. 이거는 사주상에서 칠살운이라고 하기도 하고, 내 사상에 타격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머리가 깨지는 운, 머리가 열리는 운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이건 사주에서 천간충이나 칠살이라고 해서 천간에 편관운이 들어올 때를 의미하는데요. 이럴 때 이 머리가 깨지면 한마디로 머리가 열린다라고 표현도 하는데, 머리가 열린다라는 거는 우리가 우리 집 문을 이렇게 열어놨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문을 열어놓으면 어때요? 밖에 있는 존재들이 우리 집 안을 볼 수가 있겠죠. 우리 집 안을 보는데, 예를 들어서 밖에 이제 집이 없이 밖을 떠도는 존재들이 있다고 쳐요.
우리가 예를 들어 외출을 한 거예요. 그럼 집이 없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진짜 집이 없어서 외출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귀신이나 신으로 분류를 하는데 얘네들이 문이 열려있는 우리 집 내부를 본 거예요. 근데 문이 열려 있다고 해서 다 들어가냐? 아니에요. 이것도 4대가 맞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집 안을 봤는데 아, 저기는 원룸이네? 저기서 살기엔 조금 좁지 않나? 쟤를 밀어내고 살기엔 조금 어려운 게 제가 그래도 서류상 계약이 그 집이 제 이름으로 계약이 돼 있어서 내가 쟤를 어떻게 제대로 구워 삶지 못할 것 같으면은 내가 저 원룸에서 주인이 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뭐 그게 아니라면 다른 예시를 들어가지고 집 안을 봤는데 아, 저기는 아, 나는 딱딱한 침대에서 못 자는데 저긴 돌침대네. 아, 저긴 안 되겠다. 아, 저기는 그리고 집안이 너무 더러워. 나는 좀 깨끗한 환경이 좋은데. 이러면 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연히 내가 이제 추구하던, 딱 원하던 그런 조건의 집이 문이 열려있는 걸 발견하잖아요. 그럼 그냥 들어와요. 너무 마음에 드니까. 근데 여기서 재수가 없으면 어떡해요? 이 집주인이 너무 강인한 거예요. 집주인의 정신력이 너무나 강해요. 그러니까 막 들어왔는데 그 영화배우 마동석 씨 아시죠? 들어왔는데 집주인이 마동석이야. 쫓겨나는 거죠, 이제. 아니면 이제 뒤지게 처맞고 여기서 갑자기 노예 생활을 하게 된다든지 막 청소 빨래 다 하는 노예로 전락해버릴 수도 있어요. 귀신이나 신이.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마디로 이 귀신이랑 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우리랑 에너지 밀도의 차이가 있는 존재는 될 수 있죠. 뭐 사람마다 뭐 누구는 키가 엄청 크고 누구는 키가 꼭 꽤 작고 누군가는 왜소하고 누군가는 덩치가 엄청 크고 이렇게 부피 차이가 있듯이 영혼은 밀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이 밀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누가 영혼이 더 에너지가 강하고 에너지가 더 적냐. 그리고 또 이 영혼의 세계관 차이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영혼은 이 천계의 주민이고 이 영혼은 선계의 주민이고 이 영혼은 또 마계의 주민이고 이렇게 영혼의 색깔에 따라서 이렇게 어디 출신인지도 다 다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걔네들 우리랑 뭔가 크게 뭐 다른 위협적인 존재는 아니라는 거예요. 애당초 우리가 태어날 때 우리의 이 몸은 우리의 적합하게 맞춰져서 이 우리가 사주팔자 구조에 맞춰져서 이 몸의 이끌림이라는 걸 당해서 명확하게 우리의 신체로 태어난 거라서 단순한 뭐 어떤 특별한 진짜 손에 꼽을 만한 특별한 사례가 있지 않고서야 우리가 문을 열어놨을 때 우리 집 안에 손님이 들어와서 내가 뭐 빙의를 한다든지 접신을 겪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몸을 뺏길 일은 거의 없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우리 몸을 뺏기 위해서 되게 수작질을 하는 거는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우리 몸에 들어왔으면 어때요? 우리 집 안에서 뭐 빨래통은 어디에 있고 뭐 수저통은 어디에 있고 의자는 어디에 있고 이런 정보들을 얘네들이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도 집 안에 들어와서 내부를 보니까 이 정보 열람이 가능해요. 이 육신이 어떤 것들을 물질계에서 보고 듣고 느낀 물질에 대한 데이터들, 이 몸에 대한 데이터들, 대인관계에 대한 데이터들은 집 안에 버젓이 보이니까. 우리가 친구 집 가면은 친구가 거기 있는 뭐 좀 치워줘 하면 눈에 보이니까 치워줄 수 있잖아요. 하지만 들어오지 않았는데 집 밖에 있는데 누구한테 야 땡땡아 이것 좀 어디로 좀 옮겨줘라고 하면은 나는 집 안에 들어가 있지도 않고 그게 어디 있는지도 몰라 이렇게 못하는 건데 얘네들은 들어와 있으니까 안단 말이죠. 다 알고 있으면 어때요? 이 정보를 가지고 우리한테 뭔가 교란을 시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까지 예수라는 존재를 이제 최고의 신격으로 막 모시면서 이렇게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집 안에 그 구조 배치가 뭐 예수상이 딱 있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이걸 딱 보고 아, 얘는 예수라면 껌뻑 죽는 애구나. 그럼 내가 예수인 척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예수인 것처럼 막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예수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예수에 대한 데이터를 얘도 다 알고 있어요. 왜냐면 집을 같이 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얘네들이 우리한테 교란을 하기 위해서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통해서 나한테 이제 악마의 속삭임을 한다는 거를 깨달으면은 걔네들한테 휘둘릴 필요도 없는 거죠, 사실상. 아, 얘는 당연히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나한테 뭐 이러니 저러니 이렇게 교란을 하겠구나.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의뢰가 들어왔던 빙의 환자들의 대부분들이 이 들어왔던 악기들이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토대로 자꾸 나한테 내가 잘 알고 있는 가까운 사람 있죠. 뭐 내가 잘 아는 연예인이나 가까운 사람, 내가 좀 자극을 받을 만한 어떤 사람의 이름을 대거나 그 모습을 흉내내면서 나한테 자꾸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나한테 계속 정신적인 타격을 주고 내가 이거에 당하고 당하고 휘둘릴 때마다 이 집주인이 점점점 삶의 의욕을 잃어가요. 아, 진짜 물질 세계 이제 더 이상 끔찍해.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하게끔 만들어서 아, 나 이제 미련 없어. 나 이제 여기서 살고 싶지 않아 하면서 이 집을 알아서 떠나게끔 만들면 그럼 어때요? 이 집에 들어왔던 애가 이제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는 격이 되어서 이 집에 새로운 몸주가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미 이제 제가 손쓰기에도 늦어 있는 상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면 갑자기 애가 크게 아프고 나서 사람이 바뀌었어요 라고 하는 형태 되는 것처럼 내가 크게 다쳤거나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겪었던 운의 문을 열었고 그 문을 열었을 때 누군가가 이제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애가 이제 아파서 삶의 의욕을 잃어갈 때 막 옆에서 부추겨서 정신적으로 더 타격을 주고 하다가 결국에는 지발로 나가게 만들고 이 몸을 차지하는 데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이 몸을 쓰면서 그래도 이 몸에 데이터가 남아있으니까 내 가족들한테 뭐 엄마, 아빠, 뭐 누나, 친구 등등 하면서 누구, 누구, 누구를 다 알아볼 수는 있죠. 데이터가 다 있으니까, 집 안에 물건들이 있으니까. 하지만 성향, 천성, 뭐 이런 사상, 모든 것들이 바뀌어 있는 딴 사람이 되어 있는 케이스가 있는 거죠. 좀 이런 개념인데 이거는 이제 빙의 환자분들이나 이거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제 배우시는 분들, 뭐 테마 활동 이런 것들을 이제 교육 받으실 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개념이에요. 하나의 집으로 분류하면 이해가 조금 쉽다. 이걸 사주로 조금 알고 싶으신 분들이 계셔도 이 지금처럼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칠살운, 편관운이죠. 편관이 지지가 아니라 어디예요? 천간이죠. 머리를 깨야 돼요. 천간운으로 이제 편관이 들어왔을 때, 정관 아니고 편관이에요. 그리고 이런 케이스가 아니라면 사상이 충일 때, 일간 충일 때, 내 사상이 깨질 때, 이럴 때이고요. 이럴 때 문이 열린 상태니까 언제든지 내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사고방식이 계속 깨지고 새로운 사고방식이 들어올 수 있어요. 이 사고방식이라는 건 또 하나의 영이자 의식체로 보기도 하니까 귀신이나 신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에 귀신이나 신이 들어와서 사는 경우는 10명 중에 7명으로 굉장히 많고, 대부분은 혼자 살지 않고 누군가는 이 집을 내가 정말 산전수전 겪고 정신적으로 멘탈을 계속, 멘탈이 깨졌지만 다시 보수하고 더 크게 짓고 이렇게 계속 수행을 해나가면서, 물론 맘먹고 수행한 게 아니라 삶 자체가 수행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집이 대저택처럼 넓은 그릇이 엄청 커져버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실제로 이 집에 수용할 수 있는 영혼의 개체수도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영혼들이 들어와서 수십 명과 함께 사는 경우도 있고 다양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의 영혼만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 우리의 오만이자 착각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정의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 자, 이제 그걸로 이어서 갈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진짜 나는 무엇인가?
저는 이것에 대한 정의를 일단 적어도 이 말을 내뱉고 있는 저는 그냥 하나의 껍데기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이 구룡도사라는 육신, 닉네임이죠. 내 진짜 이름이 아닌 그저 닉네임, 구룡도사는 닉네임이에요. 내가 부모한테 물려받은 이름이 있더라도 그것은 그저 이 껍데기의 이름인 거죠. 나의 이름이 아니라 이 껍데기에 부여한 이름. 이 개념. 그러면 진짜 나는 누구인가? 진짜 나를 찾기 위해서 사실 가장 쉬운 방법은 사실 모두가 다 나거든요. 이 껍데기로 내가 지금 물질계에서 물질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 껍데기가 다 물질이잖아요. 만져지는 물질체. 이 물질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이 물질을 담고 있는 영혼이 이제 8개가 있다면 그 8개가 전부 다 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너는 누구야? 라고 하면은 어떤 너, 어떤 나 이렇게 다시 되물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라는 건 스스로 내가 누구인지 하나하나 깨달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과거에 뭐 어떤 공주님이었던 이제 전생을 가진 영혼도 있고, 뭐 어디에 이제 누군가의 뭐 기사였던 전생을 가진 영혼도 있고, 뭐 장군이었던 전생을 가진 영혼도 있고, 뭐 성별이 여자였던 남자였던 뭐 동물이었던 영혼을 가진 나도 있고, 이 다양한 나들이 여기 한데 모여서 살아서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다양한 영혼들을 가지고 있지만 멀쩡하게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에 손님이 들어왔는데 이게 손님이 아니라 강도였던 거야. 그래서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막 집주인을 위협하고 싸워, 막 집안 싸움 해요. 그럼 밖에서 보기에는 되게 시끄럽고 좀 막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막 좀 그렇겠죠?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약간 우리가 사회적으로 정의하기에 정신 이상자, 이렇게 좀 정신이 아픈 사람, 혹은 뭐 이중인격자, 뭐 분노조절 장애, 뭐 이런 식으로 이 자기의 감정을 잘 통제하지 못하는 것처럼 비춰지기도 하는데, 그거는 이제 이 육신 안에서 영혼들끼리 다툼이 있는 경우, 이게 조금 더 다양한 영혼들이 드라마틱하게 보여져서 진짜 병증 증세로 하루 종일 싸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막 공황장애, 또 조현병, 그리고 해리성 정체성 장애 이런 느낌으로 비춰지는데, 이 집주인이 정말 포용력이 좋아서 이 들어오는 손님들마다 역할을 하나씩 하나씩 주고, 당신은 뭘 원해? 아, 당신은 이런 업을 해결하러 왔구나. 아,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쪽 길로 가고 있는데 당신이 이런 삶을 살면서 이 업을 해소할 수 있을지 잘 생각을 해보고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함께 하자. 하지만 안 될 것 같으면 꺼져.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얘가 그래? 난 너가 가는 길에 합류해서 내 뜻을 이룰 거야 라고 하면 얘는 저랑 같이 사는 거예요. 이 영혼은. 저는 그런 식으로 제 영혼들과 화합을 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해리성 정체성 장애, 뭐 분노 조절 장애, 뭐 조현병, 뭐 이런 느낌으로 막 드러나지 않고 남들이 보기에 정상적인 사고를 하고 행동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보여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화합이 잘 된 케이스. 예를 들어 이제 무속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들과 계약을 통해서 내가 우리 집에 손님을 정식으로 맞이했고 초대했고 앞으로 같이 살기로 하는 거예요. 이제 룸메이트 계약이죠. 룸메이트니까 아, 나는 일단 지금 너무 가난하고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치여가지고 힘들었어. 너 이거 해소해 줄 수 있어? 너 점 잘 쳐? 그리고 굿해가지고 이런 이런 문제들 좀 해줄 수 있어? 그럼 같이 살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아, 그건 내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럼 얘 나가. 그러니까 점을 쳐보는데 야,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막 데려왔는데 점을 못 쳐. 그럼 또 얘 내보내. 근데 이제 막 또 데려왔는데 얘는 좀 점을 잘 봐. 야, 너 나는 이렇게 살고 싶은데 너 이거 뜻 이뤄줄 수 있어? 그럼 내가 너한테 너 어떤 음식 좋아해? 어떤 음식 좋아하는지 나한테 늘 이야기를 해줘. 그럼 내가 그 음식이 떠오를 때마다 너한테 제사상에 그거 올려줄게. 너 맛있는 거 먹고 또 뭐 하고 싶어? 내가 해줄 수 있는 막 그런 걸 이야기하면서 이 손님이랑 딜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화합이 되면 얘는 같이 살아. 그러면은 이제 무속인으로서 온전히 각성을 하고 얘네 둘이 같이 살면서 내가 점을 볼 때마다 이 손님이 이 몸을 이제 직접적으로 활용을 하고 말을 내뱉고 몸으로 움직이고 뭐 굿도 하고 하는 거고, 그리고 나는 원래 이 집주인은 집을 빌려주는 대가로 얘가 이렇게 해서 얻어낸 재화나 이런 뭐 이 물질 세계에서 이제 이점들을 내가 이용하면서 먹고 사는 거예요. 이런 화합 관계인데, 자, 일단 이런 거를 좀 여기까지 알게 되면은 이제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나라는 정의를 어떤 관점에서 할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